팰리세이드 캘리그라피 차량입니다. 태경오토 전동 사이드스텝 장착을 마무리했습니다. 차량의 문이 다 잠겨 있을 때는 순정 스마트키를 몸에 소지만 하고 차량 옆에 접근하시면 스텝은 자동으로 오픈, 차량에서 1m 이상 떨어져서 10초 이상 경과를 하면 스텝은 또 자동으로 접혀 들어가게 됩니다. 스마트키 원격 컨트롤 기능은 키에 열린 버튼을 눌러주시면 스텝은 오픈이 되고요. 잠금 버튼 눌러주시면 스텝은 접혀 들어가게 됩니다. 지금까지 양쪽으로 동시에 작동을 하고 있었고요. 문을 한번 열고 닫아주시면 그때부터는 스텝은 문을 여는 쪽만 작동을 하게 됩니다. 스텝이 오픈되게 되면은 타이어 측면으로 돌출이 됩니다. 대략 5cm 정도 돌출이 되는데 인도블록이나 경계석 같은 곳 주차하실 때 이 정도는 띄워 주셔야 충돌하는 사고를 막으실 수가 있어요. 스텝을 한번 가까이 살펴보시죠. 시중에 나와 있는 스텝 중에 가장 발판의 폭이 넓습니다. 180mm 제품이고요. 하부에는 승하차 보조등이 튜닝 규정에 맞도록 화이트 색상으로 지면을 향하도록 설치가 되어 있고 최대 발판은 400kg까지 하중을 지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스마트키의 기능 정지 오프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셀프 세차하실 때 스텝을 꺼내놓고 세차하시면 작업하는 게 조금 편리하십니다. 어떻게 하시냐면 운전석 문 살짝 열어서 스텝을 꺼내놓고 조수석도 동일하게 문을 살짝 열어서 스텝을 꺼내 놓은 상태에서 순정 스마트키의 잠금 버튼을 5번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조명이 꺼지면서 기능은 정지됐습니다. 더 이상 스텝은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이 상태로 발판도 청소를 해주시고 관절은 외부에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염이 됐을 때는 고압 세척기를 이용해서 세척을 해주시고요. 물기 제거하시고 관절에 하나당 좌우에 8개의 포인트가 있어요. 그곳에 저희들이 제공해드린 윤활 스프레이를 전체적으로 도포를 해주시면 부드럽게 오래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발판 표면에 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염화칼슘이 묻거나 휠 세정용 강한 약품이 묻었을 경우에는 방치하시면 얼룩이 생겨요. 그래서 그런 게 묻었을 때는 맹물을 이용해서 그냥 세척해 주시면 됩니다. 기능을 다시 자동으로 살릴 때는 이번에는 열린 버튼 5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기능은 다시 자동으로 살아났습니다. 안전장치로 나오다가 부딪히거나 들어가다 끼었을 때 멈추는 기능이 있어요. 제가 발을 넣어서 한번 보여드리면 모터가 부하를 감지하면 자동으로 중지를 하게 됩니다. 이럴 때는 문 한번 열고 닫아주시면 스텝은 다시 자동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도어를 열어놓게 되면 승하차 보조 등은 15분 후에 자동으로 소등돼서 방전을 막아주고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 스텝은 반드시 이렇게 발판이 들어갔다가 나와서 완전히 펴져서 멈춘 다음에 사용을 해주셔야 정상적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작동하는 중간에 밟게 되면 관절에 손상이 오기 때문에 파손될 위험이 굉장히 많습니다. 스마트키를 이용을 해서 전동 사이드 스텝을 자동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 또 기능을 정지시킬 수도 있어요. 아까는 스텝을 꺼내놓고 중지를 시켰고, 이번에는 문이 다 닫힌 상태에서 잠금 버튼 5번을 누르면 안에 들어가서 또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필요할 때는 이렇게 기능을 또 끌 수도 있습니다. 살리는 방법은 아까와 동일합니다. 열린 버튼 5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상 태경오토 스텝이었습니다.